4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넓은 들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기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모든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주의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래서 말씀에 듣는 귀가 활짝 열려져서 그 말씀에 깊은 깨달음과 감동과 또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전하는 말씀 듣기에 앞서서 사진 한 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여기 사진 보면서 이 사진 제목을 한번 붙여봐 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한번 붙여봐 주실래요? 뭐라 사진 제목을 붙이면 좋을까요? 기도하는 아이? 열방을 품은 아이? 좋습니다. 이런저런 제목을 다 붙일 수 있을 텐데요. 원본에 붙은 기도 제목이 뭐냐 하면 어떤 아이의 소원 기도입니다. 어떤 아이의 소원 기도. 이 아이가 지구본을 놓고 무슨 기도, 어떤 소원을 했는지는 잘 알 수 없지만, 저런 아이도 세계 열방을 놓고 품고 기도하는데, 나는 뭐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나는 이 지역사회, 이 동네 복음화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을 해보니 좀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이 금호동 고사하고 상가 또 삼능 아파트 복음화를 위해서조차 그렇게 뜨겁게 기도하지 않았고, 그저 제단에 이 제단을 섬길 만한, 진실되게 섬길 만한 레위지파 사람만 보내달라고 기도했던 저라서 좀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얼마나 회개가 되든지 이 사진을 보고 나서부터 이 상가와 또 아파트 주민 중에서 우리 드림교회를 함께 섬길 자를 보내달라고 이제 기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게다가 이제 약 한 달 뒤면 우리 이제 새생명 초청주일이 있잖아요. 약간 좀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 할 거야. <laughs> 약간 급한 마음도 있고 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 기도하실 적에 꼭 우리 드림교회가 자리하고 있는 이 상가와 주변의 아파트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 무릎을 좀 깊게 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요. 여러분이 소원하면서 기도하면 시편 37편 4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리라. 이 말씀과 더불어서 시편 107편 30절에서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말씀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품은 소원을 들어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고 기도함대로 될 줄 믿을지어다. 할렐루야. 네, 그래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예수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가릴 것 없이 누구나 다 그래요. 크든 작든 자기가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품고 이루고 싶은 그 소원 한 가지씩은 다 있게 마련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간에 다 말하지 못하지만 나름 품고 기도하고 있는 소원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죠? 네, 저도 품고 기도하고 있는 소원이 있어요. 그 중에 지금 당장은 이 시간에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연락받으시는 향기로운 제사 되기를 바라고 그게 소원이고요. 또 이 시간에 함께 드리는 예배 드리는 예배자들이 더 많아지기를 소원하고 있어요. 그 말씀 주면서 제가 이런저런 소원, 품고 있는 소원이 몇 개가 있을까라고 이렇게 체킹을 해봤더니 30개가 넘더라고요. 좀 욕심이 많죠. <laughs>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떨까? 우리 하나님은 어떨까? 우리 하나님에게는 어떤 소원이 있을까? 여러분 소원이 하나님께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 없다? <laughs> 그래요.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도 소원이 있더라고요. 소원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소원이냐면 크게는 두 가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거였어요. 다른 소원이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소원인데, 하나는 뭐냐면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막을 지어내는 것. 이 두 가지 소원을 품고 계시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크게 두 가지인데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막을 지어내는 것이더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소원하신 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과 성막을 지키는 것. 예, 그래요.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소원을 출애굽기 20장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골적으로 대놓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잠깐 말씀을 살펴보면 앞장 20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소유요 거룩한 나라요 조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을 것이니 10계명만은 꼭 지켜라. 거룩한 부담을 안고 반드시 지키라 말씀하셨고, 21장부터 23장까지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규례를 다 제정하신 후에 이것을 삼가 청종하라, 잘 듣고 순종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종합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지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심을 대놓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25장부터 31장까지, 또 36장에서 40장 끝장까지 말씀을 보면 아주 아주 계속 긴 장절을 빌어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에 관해서 말씀을 주저리주저리 계속 하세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기대하셨던 하나님의 소원이 뭐였냐면 바로 성막을 짓는 것이더라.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 하나님의 소원은 이스라엘 백성의 율법을 지키는 것과 성막을 짓는 것을 하나님의 소원으로 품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뭐였다고요? 율법을 지키는 것, 성막을 짓는 것. 그래요. 그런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놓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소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어떻게 처신했을까? 말씀 보면서 좀 살펴봐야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내 소원은 바로 이거야. 너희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너희들이 성막을 짓는 거야. 이런 소원을 계속 대놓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그 말씀 반응은 뭐였어요? 대놓고 무시했어요? 모른 체 했어요? 아니잖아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원을 다 들어드립니다. 특별히 성막 짓는 것, 지금 당장 해야 될 것, 율법을 지키는 것은 말씀을 주신 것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살아생전 내내 지켜야 할 것들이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어떤 장기적인 소원이란다면 단기적으로 지금 반드시 해결하고 싶은 하나님의 소원은 바로 성막 짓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려요. 32절 말씀을 보세요. 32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뭘 마쳤다고 그래요? 뭘 마쳤어요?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쳤다고 말씀하십니다. 31절 말씀 띄워주세요. 그래요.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렸다라고. 41절 말씀에서도 똑같아요. 여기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쳤다. 모세가 마친 모든 것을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됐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그들을 축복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린 것입니다. 25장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그려놓으신 성막 설계도 그대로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자원함으로 넘치게 가져온 성막 재료를 가지고 성막을 준공했다. 즉 하나님의 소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드렸다. 할렐루야. 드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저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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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받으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었어요. 자기 것 챙기기 바빴던 사람들이었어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삐지고 토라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늘 시비 걸고 뭐 좀 하자 그러면 왜 하냐고 맨날 거절, 거부 반응이 습관화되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 유익이 일도 없으면 절대로 희생, 헌신, 수고, 땀 흘리는 거 일도 하지 않았던 이기적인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38장 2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대단히 놀라운 일들을 하죠. 앞서서 우리가 꾸준히 말씀 봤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는다고 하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자원함으로 자기가 가진 기념품들을 싹 다 가지고 나왔어요. 그것이 남음이 넘치고 남음이 있을 정도래요. 우리 36장 7절에 말씀 보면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함에 남음이 있더라 그러잖아요. 넘쳐요. 후이되어 놀러 넘치도록 넘치도록 가져왔어요. 그것도 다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자원함으로, 누구 억지로 때밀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매수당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강압이나 강제나 뭐 어떤 힘에 의해서, 외부적 힘에 의해서 억지로 한 바가 아니에요. 모두 다 마음에 감동이 있었어요. 자원함으로 했어요. 자원. 그랬더니 그것이 얼마나 넘치게 나왔냐면 성막을 짓는데 38장 24절 이하의 말씀 보면 그 개수 숫자들이 나와요. 금이 29달란트 730세겔, 은 100달란트 1775세겔, 놋 70달란트 2400세겔. 이걸 지금의 시세로 환산해 보면 1800억 정도가 들어요. 그 밖에 다른 재료를 다 포함을 하면 성막 짓는데 대략 한 2000억 원 정도 넘게 들어갔어요. PPT요. 그 모든 비용을 다 감당을 했어요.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데요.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 아주 아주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자원하여 예물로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렸어요. 여전히 젖먹던 어린아이 같은 줄 알았는데 어느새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장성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났어요. 이스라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거듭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래 됐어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자기만의 신앙 행전을 가졌기 때문에 그랬다고 그랬죠. 자기만의 신앙 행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어떻게 개입해 주시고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기적같이 이렇게 살리셨는지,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관계가 떨어졌을 때 회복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는지, 파탄난 길에서 밑바닥에서 나를 위해서 위로 건지셨는지를 뼈저리게 경험했기 때문에, 깨달아 알기 때문에, 몸으로 체유를 했기 때문에, 그 신앙, 자기만의 신앙의 행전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다. 할렐루야. 이런 나만의 자기만의 신앙 행전을 가지고 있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에 나를 구원하셨으니 내가 무엇이든 드리는 것이 아깝겠냐? 아깝지 않다. 내 생명이라도 내어달라고 하면 내어줄 수 있다. 이런 정도로 완전히 뒤바뀐 그런 성도로 바뀌어진 거예요. 그렇다고 완벽하게 어떤 하나님의 사람으로 흠도 점도 없이 깨끗하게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어진 그건 또 아니겠죠. 이런 성화의 과정으로 이렇게 점점점 달라지고 변화되고 확실하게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성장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대견하다고 칭찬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기쁨이 왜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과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쳤을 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못하셨겠어요. 환한 미소로 빵긋빵긋 웃으면서 니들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 왜 안 하시겠습니까? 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주님의 자자한 칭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곳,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주님의 자자한 칭찬이 우리 소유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드림교회에 이런 주님의 자자한 칭찬이 있기를 소망해요. 할렐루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품으신 하나님의 소원 중 하나인 성막을 지어냄으로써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렸습니다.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도 잘 청종했고요. 그런데 여기서 드는 질문 하나가 있어요.
어떤 질문입니까? 그건 아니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왜 이 두 가지 소원을 품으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신 하나님께서 당신이 필요하고 당신이 해결할 일이 있으면 당신이 가진 능력으로, 창조의 능력으로 필요한 것을 다 채우고 다 해결하고 다 풀어버리면 되잖아요. 그게 쉽고 간단하잖아요. 하나님 당신의 능력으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게 강제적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말씀 한 절로 성막을 뚝딱 이렇게 만들어내버리면 되지 않습니까? 간단하잖아요. 하나님이 길게 소원을 품으실 것도 아니잖아요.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 하나님께서 왜 어찌 보면 무능해 보이는 것처럼 이런 소원을 품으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그럴 만한 능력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우리 하나님이 게을러서요? 아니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무궁무진하고 무한하고 부지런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당신의 창조의 능력과 권세로 율법을 강제적으로 지키게 만들 수도 있고, 말씀한 대로 단박에 성막이 있을지어다라고 하시면 성막을 지어낼 수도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것보다 훨씬 더 웅장하고 아름답고 보기 좋고 장엄하게 만들어낼 수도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분이 왜 이런 소원을 품으셨냐고 하는 거예요. 그냥 다 그만한 이유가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 없다? 이유가 있다. 어떤 이유냐? 디모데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그 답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뭐하기를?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어디에 이르기를 원해요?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해요. 이 말씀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두 가지 소원을 품으신 이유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구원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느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출애굽하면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뜻이. 그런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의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새하늘 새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수준이 아닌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이 그래요. 여전히 애굽에서 하던 버릇 그대로 육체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거기에 매여가지고 곧 사라지고 말 허망한 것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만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드는 음행한 것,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질투, 분냄, 당짓는 것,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 같은 이 육체의 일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질서대로 하나님이 질서대로 살아갈 가나안 땅, 우리 영적 가나안 땅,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고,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받은 자 하나 없이 죄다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정하신 거죠. 그 못된 것을 가지고 그 못된 껍데기를 뒤집어 쓰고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새하늘 새 땅, 하나님의 통치가 다스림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기 때문에 이것을 제약하고 통제할 만한 능력, 힘을 가진 율법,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주셔서 더 이상 죄의 법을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에베소 4장 23절 4절 말씀대로 심령이 새롭게 된 하나님의 법, 은혜의 법, 성령의 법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주신 율법을 지킬 것을 요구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게 그냥 쉽게 뚝딱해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계속 우리 안에 들어있는 모든 추악하고 부패하고 부정한 것들을, 육체의 일들 다 끊어내고 털어내고 소멸시키고 지워내는 이 작업들을 계속 끊임없이 해내야만 하는 참 굉장히 좀 오랫동안 좀 많이 걸치는 과정. 무엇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가지고 율법을 지켜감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지켜감을 통해서 해결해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것을 해결해내야 될 과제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런 소원을 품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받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대로 율법이 완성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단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원하심이, 뜻하심이. 우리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구원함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늘 보좌 영광의 나라에서 영생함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늘 마음에 품고 위로하며 구원받기 원하는 이가 있다면 내가 먼저 믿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분의 영원 구원을 위해서 품고 기도해야 되고 구원받을 만한 자리에 초청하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다해서는 안 돼요. 아멘이십니까? 왜 초청해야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소원하신 이유와 같은 이유.
하나님께서 성막을 소원하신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나와 무슨 상관이 있고 내 인생에 어떻게 개입하시고 어떻게 선함으로 인도하시는지를 정확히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세상살이다 지치고 다치고 상처 입은 상한 마음과 시들어버린 영혼을 치유받고 회복할 수 있는 지성소가 바로 성막에 있기 때문에, 곧 우리 드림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분명한 증거가 우리 드림교회에 있기 때문에 나의 VIP를 초청해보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게 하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에 어떻게 개입해 들어오시는지, 어떻게 만지시는지, 어떻게 치료하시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그 구원의 기회를 우리가 제공해 주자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대로 성막의 역사를 마치고 그 성막을 모세에게 가져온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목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서 배울 수 있기를 원해요. 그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렸어요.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렸어요. 얼마나 크고도 비밀한 일을 해낸 것입니까? 나는 저와 여러분이 본문의 이스라엘 자손처럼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크고도 비밀한 일을 해내는 그런 주의 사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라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죄 아래 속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우리와 다를 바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 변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성막 짓는 자로 부르셨고 하나님의 영을 충만케 하심으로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수월하게 해낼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바꿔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지셨어요. 그렇게 다듬어내셨습니다. 하기에 우리도 저와 여러분에게 임재하실 성령님께서 같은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릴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담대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다듬어 하시고 그렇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바꿔내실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요. 따라해 보십시다. 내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기를 원해요. 그래. 바라고 소망키는 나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하나님의 소원에 초점을 맞추고 주님의 소원을 들어드리고자 자원함으로 수고의 땀을 흘리는데 선한 열심, 그 수고의 땀을 흘려보는 우리 주의 사람들, 드림의 온 지체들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복을 풍성히 충만하게 내려받는 복이 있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